サイゲームス。ウマ娘プリティダービー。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バキバキになった体、ボキボキほぐしてあげます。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드바이저입니다. So 핫한 날씨에 완벽하게 핫한 우마무스메인 타이키셔틀 오늘 한번 육성을 해보죠. 오늘 타이키셔틀의 육성 목표는 고점 육성과 그리고 목표 육성에서 전혀 지지 않는 완벽한 육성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필요한 인자는 주로 파워 인자입니다. 파워 인자 전부 다 챙겨가시고요. 추가적으로 더트 인자까지 들어오면은 가장 좋습니다. 저의 경우는 더트 인자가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여튼 파워 인자를 최대한 많이 챙겨가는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카드의 경우는 스피드, 파워, 지능 중 가장 레벨이 높은 카드들을 전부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는 스피드에 좀 카드가 많이 있어가지고 스피드 카드 4장, 파워 1장, 그리고 지능 1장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대부분의 카드가 SR인 걸 알 수 있는데요. SR이어도 충분히 A 육성 가능합니다. 자, 그럼 타이키셔틀의 육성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죠. 타이키셔틀의 가장 큰 특징은 스피드와 지능의 성장률이 모여있고 풀 더트, 단거리 마일의 적성이 모여있기 때문에 PVP, 풀 더트, 단거리 마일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인자라는 겁니다. 육성 난이도는 쉬움에서 보통 정도로 정말 생각하지 않고 스피드, 파워, 지능만 눌러주다 보면은 어느샌가 모든 경기를 이기고 있는 타이키셔틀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경기를 이기는 것은 쉬운데 고점을 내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 오늘 육성은 그런 점까지 한꺼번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훈련의 우선도부터 설명을 드리고 가죠. 훈련의 우선도는 스피드 카드를 많이 가져갔는데 의외로 파워, 스피드, 그리고 지능 순서입니다. 스태미너의 경우는 최소한만 올려준 다음에 남은 훈련은 모두 다 파워, 스피드, 그리고 지능에다가만 넣어주세요. 우선 데뷔 이전까지의 status를 먼저 밝히고 가죠. 데뷔 이전까지의 status는 스피드와 파워가 200을 넘기 시작하고요. 지능이 160을 넘습니다. 스태미너의 경우는 130을 넘기 시작하면 무방합니다. 근성은 알아서 따라오겠죠. 자, 이제 고점 육성에 대해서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점 육성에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점은 얼마나 덜 쉬면서 얼마나 많이 훈련을 나가느냐입니다. 덜 쉬면서 훈련을 나간다. 이거 생각만 해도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요. 덜 쉰다는 것은 지능 훈련을 적재적소에 눌러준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적재적소 도대체 어느 때냐?
위쪽에 체력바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죠. 저는 체력바를 30%, 45%, 50%, 60%, 70% 그리고 100%로 나눠서 봅니다. 조금은 눈대중으로 보기는 하는데요. 무슨 훈련이 나오든 체력이 70%에서 50% 남을 때까지는 가장 인연 훈련이 많이 모인 훈련을 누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50%에서 45% 정도 체력이 남을 때가 생깁니다. 50%에서 45% 체력이 남을 때 지능을 제외한 모든 훈련은 약간의 실패율을 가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한 턴 정도는 지능을 누르고 실패율을 낮춘 다음에 그 다음 턴에 올 훈련을 대비하게 됩니다. 정말 정말 눌러야 할 경우는 인연 훈련이 4명 이상 모였을 때입니다. 3명 모였을 때도 매력적이긴 하지만 혹시나 몰라요. 지능을 누르고 다음 턴을 봤을 때 4명이 모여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45% 이하로 체력이 남았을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완전히 쉬거나 아니면은 정말 매력적인 훈련이 나와서 그것을 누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제 육성이나 다른 고점을 찍는 사람들의 육성을 보시면은 쉬는 경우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쉬는 것 대신에 지능을 누르거나 아니면은 아예 경기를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우선 데뷔전이 지났습니다. 타이키셔틀. 기본적으로 스피드와 파워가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다음 경기 신상기념이긴 한데요. 그 전에 그냥 마일 G1을 멋대로 나가도 이길 수 있는 스탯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길 수 있는 스탯, 스피드가 300을 넘으면 됩니다. 지능의 경우는 250 이상, 파워의 경우는 270을 넘기 시작하면 충분합니다. 스태미너는 낮아도 좋습니다. 150을 넘으면 충분합니다. 우마무스메의 육성은 크게 3개의 phase로 나뉩니다. 첫 번째 phase는 우마무스메들의 인연도를 올리는 인연도작 시즌입니다. 인연도를 빨리 올린다는 것은 최소한으로 쉬면서 최대한 훈련을 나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까 말했던 것과 조금은 연결이 되는데요. 그런 와중에도 타이키 셔틀의 경우는 스피드, 파워, 지능의 훈련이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거기에 우마무스메들이 많이 모여 있어 주면은 좋습니다. 또 다른 우마무스메들의 경우는 다른 양상을 보여주겠죠. 스태미너에 많이 붙어있을 경우도 생길 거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경우는 근성에 붙어있을 경우가 생깁니다. 어째서인지 몰라도 우마무스메들이 근성을 좋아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도 무작정 근성만 누르는 경우는 최대한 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성의 경우 4명 이상 모였을 때만 눌러주시면 될 겁니다. 그 이외에는 다른 곳에 우마무스메 붙지도 않았는데 근성에만 2명, 3명 붙어있을 때 누르고 싶은 욕망이 막 끓어오를 겁니다. 그래도 누르지 마세요. 차라리 지능을 누르시던가 외출을 나가세요. 그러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자, 우선 아사히배 퓨처리티 스테이크스를 이겨냈습니다. 타이키 셔틀의 육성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죠. 타이키 셔틀의 육성은 이후 신상기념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차피 G1 경기를 펑펑 이기고 다닐 정도니 신상기념은 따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가고 싶은 거는 전부 G1 마일 또는 단거리 경기가 되어야 합니다. 타이키 셔틀 육성에서 원하는 것은 최소 15전 이상 나가는 것입니다. 육성 목표를 전부 완료하고 URA 파이널즈까지 뛰게 되면은 12전만 뛰게 되는데요. 타이키 셔틀 고점 육성의 경우는 최소 15전을 달리게 됩니다. 경기를 많이 나가서 좋은 것이 아니라 경기를 나가서 얻는 스탯이 일반 훈련보다 높을 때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자, 신선기념 문제없이 이겨냈습니다. 다음 육성 목표는 NHK 마일컵입니다. 이거 5착 이내긴 한데요. 그냥 1착 해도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필요하게 될 스피드, 파워, 지능, 그리고 스태미나는 스피드가 400 이상, 파워가 350 이상, 지능이 340 이상, 스태미나는 200을 조금 넘기 시작하면 됩니다. 스태미나 그렇게 낮아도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스태미나 낮아도 됩니다. 그냥 스피드와 파워로 밀어붙이는 그런 경기를 많이 보여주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타이키 셔틀의 작전 적성이 선행인 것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사일런스 스즈카의 경우는 이것보다는 스태미너가 조금은 더 높아야 될 겁니다. 아까 설명을 하던 2년작입니다. 2년작의 경우 언제 끝내느냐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6장의 서포트 카드를 지금 들고 가고 있죠. 6장의 서포트 카드 중 4명의 인연도가 주황색으로 변하면은 그때부터는 인연도를 더 이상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최대한 훈련을 통해서 status가 많이 올라가는 훈련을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연하게도 무지개 훈련이 붙어있다면은 그쪽이 제일 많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최소한의 휴식으로 최대한 훈련을 나가는 것을 같이 생각해야 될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무지개가 무작정 있다고 누르지는 말라는 겁니다. 이게 또 참 어렵죠. 무지개가 있는데 왜 누르지 말라고 하냐고요? 잘 생각해보세요. 무지개가 반짝반짝 거리면은 우리 초보 트레이너분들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무지성으로 누르게 됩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반짝반짝 거리는 게 무지개 육성이 한 명밖에 안 붙어 있어요. 근데 옆에 파워나 지능 같은 거 보시면은 3명 붙어 있을 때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은 무지개 하나짜리랑 지능에 3명 붙어 있는 거랑 올라가는 숫자는 비슷합니다. 그렇다면은 지능을 눌러가지고 다음 턴에 혹시나 무지개가 2개 뜰지도 몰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능을 누르는 게 맞아요. 근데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안 나온다면은 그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다음 턴을 기약을 하면서 계속해서 육성을 밀고 나가는 것이 훨씬 더 효율이 좋으니깐요. 무지개 육성의 경우는 굉장히 많은 체력을 뺏어가게 됩니다. 그 점 잘 생각하시면서 혹시나 내 무지개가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비슷하게 올라가거나 1이나 2 정도밖에 더 올라가는 게 아닌가? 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면서 육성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NHK 마일컵을 이기고 나면 다음 원하는 경기는 야스다 기념입니다. 야스다 기념 당연히 육성 목표는 아니지만 나가서 G1 마일 경기를 계속해서 이겨주는 것이 타이키 셔틀 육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점이기도 하죠. 육성 난이도가 너무나도 쉽다 보니까 모든 마일 단거리 경기를 섭렵하고 다니는 게 타이키 셔틀 육성의 하나의 특징입니다.
고점 육성에서 여름방학은 어떻게 보내야 하느냐? 최대한 효율을 내줘야 합니다. 무지개가 없을 때는 계속해서 지능을, 무지개가 생기는 순간 아무거나 무지개를 누르시면 됩니다. 최대한 무지개가 많이 모이면은 좋겠죠. 여름방학이 지나고 나면은 한 가지 나가야 될 G1 경기가 있습니다. 그 G1 경기 마일 챔피언십 이전에 스프린터즈 스테이크스라는 경기가 있습니다. 스프린터즈 스테이크스를 노리면서 육성을 진행을 해보죠. 스프린터즈 스테이크스까지 원하는 status는 스피드 450 이상, 파워 400 이상, 지능이 380 이상, 스태미너는 250 이상입니다. 근성은 알아서 따라와 줍니다. 고점 육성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의식해야 될 거는 바로 컨디션인데요. 컨디션을 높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컨디션을 가장 쉽게 높이는 방법은 바로 외출을 나가는 것이겠죠. 하지만 그 이외에도 방법이 있는데요. 거꾸로 경기를 나가는 것입니다. 훈련이 잘 진행되다 보면은 45% 이하에서 훈련을 성공하고 나서 20%까지 줄어드는 경우가 생깁니다. 평범하게 생각하면은 다음에 나올 훈련을 위해서 체력을 늘려주기는 해야 될 텐데 체력을 늘리는데 조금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게 어느 때냐? 2턴 후에 목표 레이스가 있을 때입니다. 그러면은 휴식하고 나서 한 턴 훈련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휴식 누르는데 꼭 그럴 때만 되면은 잠 안 자고 체력 30 채우고 돌아옵니다. 그러면은 훈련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에 떨어져요. 그런 것을 피하기 위해서 차라리 먼저 한 턴 레이스 나가서 체력을 전부 다 소진해버린 다음에 휴식을 나가는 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레이스에 나가면 좋은 점이 뭐냐? 레이스에 나가면은 컨디션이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랜덤 확률로 컨디션이 오르게 되고요. 그리고 경기에서 이기면은 status를 줍니다. 훈련을 하지 않더라도 훈련 하나 한 만큼 status를 주기 때문에 경기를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지금 챔피언스컵을 처음 나가게 되는데요. 챔피언스컵 타이키 셔틀 도전해봅니다. dirt 적성이 B입니다. 그 상태로 스피드와 파워를 가지고 밀어낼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챔피언스컵과 같은 dirt 경기에서는 파워의 중요성이 조금 더 높아집니다. 파워의 중요성 높아지는데 그대로 밀려나게 되는군요. 이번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차피 육성 목표는 전부 1착을 하고 있습니다. 육성 목표 이외의 챔피언스컵에서 아쉽게도 져버렸는데요. 나중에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다음 육성 목표인 야스다 기념까지 나갈 수 있는 경기는 굉장히 많습니다. G1 경기만 노리면서 나간다 하더라도 2월 후반에 페브러리 스테이크스, 3월 후반에 타카마스노미야 기념, 5월 전반에 빅토리아 마일, 그리고 맨 마지막 육성 목표인 6월 전반에 야스다 기념까지 나갈 수 있어요. 총 4번의 G1 경기를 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부 다 이길 수 있습니다. 타이키 셔틀이라면은 너무나도 쉽게 전부 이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행히도 페브러리 스테이크스 이겨냈습니다. 야스다 기념까지 원하는 status는 스피드가 700 이상, 파워가 600 가까이, 지능이 500 가까이, 그리고 스태미너는 300 정도를 찍으면 됩니다.
현재 육성 자체가 스피드에 무지개가 두 개씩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보이는데요. 저는 스피드 두 개도 무시하고 그냥 지능만 누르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피드가 너무 오르게 되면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스피드에 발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경기에서 지는 경우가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파워는 스피드 마이너스 100 정도를 유지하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영상에서는 마이너스 50 정도라고 했는데 타이키 셔틀과 같은 단거리 우마무스메의 경우는 스피드가 조금 더 높아도 문제는 없습니다. 유튜브 댓글에서 자주 보이는 질문 중에 하나는 왜 육성 중에 스킬을 안 찍어요? 라는 건데요. 육성 중에 스킬을 안 찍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의 영상 컨셉이 순정 상태 또는 필요한 스킬을 최소한으로 습득한 상태의 우마무스메의 정확한 status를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최소한 이 정도의 status는 가지고 가야지 URA 파이널즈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스킬을 찍지 않고 육성을 진행하는 겁니다. 육성 중에 스킬을 찍지 않는 이유 그 두 번째는 스킬 자체에 있습니다. 우마무스메 레이스 중 주황색 스킬, 즉 속도 또는 가속도에 관한 스킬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조금은 복잡한 설명을 거쳐서 결과적으로는 우마무스메의 스태미너를 사용하게 됩니다. 다른 게임들과 비교해보면은 마법을 쓴다고 MP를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마무스메 세계관은 MP가 없기 때문에 레이스 도중 MP 대신에 체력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스킬의 할인율이 있는데요. 스킬의 할인율은 맨 마지막에 가서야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게 됩니다. 스킬의 할인은 특정 경기를 나가거나 우마무스메들의 이벤트를 통해서 할인율을 더 높이게 되는데요. 그러한 마지막 마지막에 남은 스킬을 찍으면서 더 고점을 노리기 위해서 마지막에 스킬을 찍는 겁니다. 말 챔피언십까지 제대로 따라오셨다면은 스피드, 파워, 지능이 전부 B 이상을 찍고 있게 되어야 합니다. 물론 잘 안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항상 재도전만이 필요할 따름이죠. 타이키 셔틀 육성에서는 스피드, 파워, 지능을 계속해서 눌러주면은 문제없이 모든 경기를 이기고 그리고 남는 경기까지 전부 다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뭔가 불안하다 싶다면은 대부분의 G1 경기 나가지 않고 스피드, 파워, 지능만 지속적으로 눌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육성이 끝날 때까지의 status의 목표치는 스피드가 900 이상, 파워, 지능이 700 이상, 스태미너가 400 가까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드는 SR 카드가 4장, SSR 배포 카드, 스토리로 받을 수 있는 배포 카드가 1장, 그리고 친구에게서 빌린 스피드 카드가 1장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습을 하면서 오늘 육성 맞춰보도록 하죠. 첫 번째, 최소한 쉬면서 최대한 훈련을 나가셔야 합니다. 45% 50%, 70%, 100%로 나온 체력 분배율에서 지능 훈련을 사용한 최대한의 효율, 그것이 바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2년작입니다. 사스키상 이후 여름방학 전까지 4명 이상의 무지개 훈련을 해금하는 것이 초반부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타이키 셔틀의 경우에는 스피드, 파워, 지능의 훈련이 많이 모일 경우 고점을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지개 훈련이 나오더라도 무지성으로 무지개만 누르지 마시고 무지개 훈련 옆에 다른 훈련이 혹시나 무지개와 비슷하게 올라가지 않는가 한 번쯤은 확인해보고 훈련을 진행해주세요. 그렇게 한다면은 여러분들도 A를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고점 육성의 마지막 단계, 바로 스킬 선정입니다. 스킬 선정은 굉장히 중요해지는데요. 어떤 스킬을 찍느냐에 따라서 마지막에 평가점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어떤 스킬을 찍어야 되느냐? 잔디, 단거리, 마일, 선행과 같이 적성이 A가 되어 있는 스킬을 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스킬은 총 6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공용 스킬, 두 번째는 특정 작전 또는 특정 거리의 제한 스킬, 세 번째는 빨간색 스킬, 네 번째는 파란색 스킬, 초록색의 패시브 스킬, 그리고 금딱, 금색 스킬들이 있습니다. 최우선적으로는 적성에 맞는 제한 스킬들, 두 번째는 적성에 맞는 제한이 들어간 금딱 스킬들, 세 번째로는 공용 파란색 또는 일반 스킬들, 네 번째로 빨간색 스킬, 이후 초록색 스킬들, 이것들을 다 찍고 나서도 스킬 포인트가 남을 때 정말 정말 찍을 게 없을 때 찍는 것이 다른 우마무스메에게서 받은 고유 스킬입니다. 고점을 노린다면은 고유 스킬은 자기 거 이외에는 가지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자, 이대로 육성을 완료해보죠. 타이키 셔틀의 육성 결과점은 A입니다. 여러분들과 첫 A 육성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A 육성 충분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워드바이저 채널에서는 항상 여러분들의 의견, 질문 등을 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응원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육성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워드바이저였습니다.